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저희 혹시 채널 구독뿐만이 아니라 네이버 카페도 많이들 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프로듀서 디케이 네이버 카페 회원이 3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네. 오!
3만 명이라는 숫자는요, 진짜 큰 거야.
아유, 어마어마하죠.
이게 유튜브 구독자 수랑 카페 회원 수는 또 많이 느낌이 달라요.
네네. 그럼요.
네이버 카페 그 무슨 등급 같은 게 있습니다.
네네.
새싹 등급, 뭐 나무 등급 뭐 이런 거 있잖아. 최상위 등급에 가면 이제 숲이더라고요. 최고 등급이.
<laughs> 아, 네네.
네, 최고 등급은 숲이고 그 전에 뭐 나무 1단계, 나무 2단계 뭐 이렇게 있는데 저희 카페가 지금 나무 2단계인가 뭐 그래요.
네.
그래서 되게 높은 등급이기는 해요.
네네. 네.
활동도 되게 많고 새글도 되게 많이 나오고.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 지금 보니까 30,586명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와.
저희 카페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환자 커뮤니티입니다. 되게 그 음향이나 이런 취미 활동에 미쳐버리신 환자분들이 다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카페 자랑을 조금 하자면, 사실은 이제 네이버 카페는 완전 익명이라기보다는 반익명, 닉네임을 쓰는 그런 활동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카페에서는 굉장히 그 매너 우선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일반적으로 요즘 커뮤니티 활동 하실 때 보면 되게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글들도 되게 많고 예의 범절은 밥 말아먹은 그런 댓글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저희 카페는 매너, 킹스맨
네, 매너 makes community.
그런 활동을 지향하는 카페입니다. 일상에서 되게 지치셨을 때 오셔서 다 함께 좀 마음의 평화를 거기서 찾는 거죠.
환자 치료.
저희 카페에서는 많은 회원님들이 서로를 뽐뿌질하는 되게 좀 아름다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제가 그 프로듀서 디케이 카페에서 힐링하는 딱 한 가지 이유는 나보다 더한 사람이 3만 명 정도 더 있어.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고요.
그렇죠.
3만 명이라는 숫자는 예상을 전혀 하지도 못했고요. 제가 다른 그 취미 활동 커뮤니티들을 가입을 많이 해 있는데 제가 다니는 커뮤니티 중에서도 3만 명이 넘는 카페가 잘 없어요.
네네. 아, 그럼요.
그래서 이 뜻깊은 3만 명을 기념하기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게 그 카페 이벤트이기 때문에 카페에서는 며칠 전부터 시작을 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아시잖아요. 카페와는 다르게 유튜브에는 오픈을 하는 순간 좀 폭발적인 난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에는 며칠 뒤에 알리겠다고 카페에도 미리 말씀을 드려놨어요.
그렇죠.
카페를 자주 오시는 분들은 이미 이벤트에 참여를 하셨을 거고요. 저희 이번 이벤트는 3만 회원 돌파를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 업체들한테 참여를 좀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업체가 이제 참여를 과감하게 해주셨는데 대체로 이제 평소에는 보기 힘든 그런 것들이 좀 왔어요. 리뷰했던 것들 중에 저희 반응도 되게 좋았고 그 이후에 구매해서 써보신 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던 그런 제품들로만 선정을 해가지고 작은 이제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물론 이제 가격이 굉장히 특별한 가격이죠.
<laughs> 네. 아, 또 이제 뜻깊은 이벤트니까.
그래서 특별히 참여해주신 제품들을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슈어의 aonic50.
아, 그거 진짜 좋았죠.
아, 진짜 좋았죠. 당시 저희의 평가는 유선과 무선 사운드가 거의 동일하게.
동일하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작업용으로도 쓰고 감상용으로도 쓰고 기존에 이제 슈어 헤드폰 사운드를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 사운드를 무선에서도 그대로 즐길 수 있다. 그런 이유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으나 가격이 조금 비쌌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싸게 만들어 오셨군요.
그래서 슈어의 aonic50 참여를 해주셨고요.
네. 네.
아, 뭐 약간의 사은품도 따라간다고 합니다. 저기 있다. 사은품.
오.
유용한 템 아닙니까?
오, 상품인데?
이렇게 세워서 충전도 하고 이런 사은품도 주신다고 하고, 아, 이건 보조 배터리다.
네.
그래서 선풍기랑 보조 배터리 이런 사은품도 주시기로 하셨고, 가격도 원래 슈어가 할인을 잘 안 해줘요.
네네. 아, 그렇죠. 슈어 진짜 할인 안 해주죠.
슈어는 진짜 할인 안 해주는 브랜드인데 저희 3만을 기념하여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젠하이저 HD569. 왜 569만 있지? 599는 없지? 하셨겠지만 599가 카페에서 먼저 동이 나버렸어요. <laughs> 죄송한데 저희도 569, 599 둘 다 리뷰를 했기 때문에 둘 다 준비를 하다가 569만 남았는데, 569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요즘 스튜디오 모니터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네네. 모니터.
귀도 편안하고 사운드도 편안하고
네네. 실제로 사용하시는 뮤지션 분들의 그 리액션도 되게 좋습니다.
뮤지션 분들이 되게 좋아하셔요. 요새 이제 노라조 신곡 녹음도 하고 있고 한데 되게 괜찮다는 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599는 오픈형이라 이제 그런 용도로는 쓸 수 없었는데 569는 저희 모니터로 잘 쓰고 있어요.
네.
이전에 쓰고 있던 포컬 모니터 버렸어요.
네. <laughs>
그래서 599가 동이 나서 이제 아, 좀 그렇다, 물건을 너무 조금 준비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좀 들어서 599는 이제 구해올 수가 없어요.
네. 네.
국내 재고가 부족하기 때문에 구해올 수가 없어서 그거 대신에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2.
오.
네, 저희가 되게 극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지금 시중에 대중적으로 팔리고 있는 cordless 중에 가격이 제일 비싸고 음질도 제일 좋다, 비싸고 좋은 애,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 조금 그렇게 비싸진 않은 수준으로 해서 요거는 HD599 대신에 급하게 투입하게 됐습니다.
성능도?
어떤 분들한테는 또 잘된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럼요. 599보다 모멘텀 2 필요하신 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왠지 그게 그 인생지사 새옹지마라고 예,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강추했던 요걸 엄청 강추했었잖아요.
네네. 야,
이어소닉스의 스타크, 이어소닉스의 블레이드 두 가지 제품 참여했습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산울림 할 때 저희 김현승 감독님이 항상 음향을 보실 때 항상 스타크로만 하세요.
네. 네. 그래요?
네.
스타크가 되게 마음에 드신데요?
왜냐면 처음에 이제 W80을 보통 이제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걸 착용을 하셨다가 놓고 오셔가지고 급하게 스타크로 한번 듣고 그날 음향을 보셨는데 사운드가 너무 좋아진 거야.
오!
그래서 그 다음에 W80으로 또 막 믹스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믹서 좀 답답한 거예요. 잠시만요. 그러고서 스타크를 다시 껴드렸더니 믹스가 다시 좋아졌어.
오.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스타크만 쓰고 계세요.
그러면 이 가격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가격.
제가 이거 바로 형한테 문자 <laughs> 보내고 링크 보내고.
링크 보내줘. 링크 보내줘. 스타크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 됐고요.
네네.
블레이드 또 보시면, 야, 요거는 내가 진짜
<laughs> 진짜. 와, 이 가격이면 진짜 괜찮다.
제가 생각해도 제가 가끔 이렇게 뿌듯할 때가 있어요. 내가 잘해왔구나.
그러게요.
네, 그럴 때가 있는데 <laughs> 이거 스타크 블레이드 가격 보시면
이건 약간 절호의 찬스 느낌이 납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너무 비싼 것들만 이렇게 좀 하고 그러면 이렇게 뭐 학생들이라든가 이렇게 좀 소소한 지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너무 이제 외면하는 거 아니냐, 그런 좀 생각이 들어서 하나를 또 갖고 왔는데요.
네네. 그럴 수 있죠.
심갓의 EN700 프로.
네네.
이것도 이숲 엔지니어가 또 강추했던 이어폰 아닙니까?
아, 이거 좋았어요.
굉장히 이숲 엔지니어가 가성비로 너무 좋다.
네.
이숲 엔지니어 추천으로 저도 들어보게 된 그런 이어폰이었습니다. 심갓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당시에도 굉장히 뭐 가격 대비 괜찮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가버리면
네네. 뭐야? <laughs> 요렇게 가버리면,
그러면 이제 또 아주 추천할 수 있는
깜짝, 깜짝 놀랐네, 지금.
EN700 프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들어볼 만한 이어폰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특히나 가격이 되게 네, 이런 상태에서는.
어휴, 깜짝이야.
그리고 요거의 옵션으로 aptX 지원하는 블루투스 케이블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희 카페 회원 3만 명 돌파 기념 이벤트 참여해주신 업체들이 되겠습니다. 업체 관계자분들 참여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평소보다도 훨씬 놀라운 할인율 감사드리겠습니다.
놀라운 할인율.
<laughs> 카페에 와보시면 사실 유튜브로는 공개되지 않는 그런 작은 규모의 이벤트들이 자주 있습니다.
네네.
뭐 저희끼리 뭐 공동 제작을 해보자 해가지고 지난번에도 힙덱 케이스 이런 거 되게 회원분들끼리 이렇게 아이디어 내가지고 저희가 뭐 공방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의뢰해서 뭐 공동 제작을 소량 해본다든가 그런 식의 소소하고 즐거운 이벤트들 많이 있으니까 카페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 네네.
카페에 오시면 또 좋은 점이 리뷰에 담지 못한 이야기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을 또 카페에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깊은 수준의 취미생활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안 그래도 제 주변에 이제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 디케이야, 네 채널은 꼬박꼬박 보고 있는데 내가 거기 카페까지 가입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들어올 때는 자유지만 나갈 때 <laughs>
카페까지는 가입을 좀 망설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번 기회에 와보시는 게 어떨까요? 링크는 카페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야 돼. <laughs> 어쩔 수 없어.
지금 이어폰 몇십만 원 싸게 살려고 갔다가 <laughs> 지금 가산 탕진하고 올 수도 있어요.
아니, 그냥 와서 거기 계신 회원분들하고 즐겁게, 아니 왜 탕진이야 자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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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진하고. 탕진잼.
즐겁게 커뮤니티 생활 하시고 예, 정보 많이 나누시고. 요즘 이제 커뮤니티라고 하면 아, 커뮤니티 활동 피곤해, 나 그런 거 정말 싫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희 카페는 진짜 청정지역, 청정지역.
아, 맞아요. 완전 클린합니다.
욕설? 바로 강퇴. 오셔서 정말 그 얼굴 붉히거나 불쾌한 일 없으실 거예요. 즐겁게 와서 같이 커뮤니티 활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에서 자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리.